자, 반갑습니다. 망붕이 여러분. 오늘은 무슨 소식이냐. 원래 이벤트 영상을 먼저 올리려고 했는데 좀 더 급한 게 있어서. 자, 디렉터가 드디어 변경되었습니다. 좋은 결과로 이어질지 나쁜 결과로 이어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새로운 사람이 이게 총대 메고 가는 건 뭐 좋은 소식이지 않은가 싶어요. 내용 한번 봅시다. 안녕하세요, 오동석입니다. 2016년에 같은 제목으로 7년 지나서 글을 쓴다고 하네요. 오늘은 마비노기 영웅전의 새로운 디렉터를 소개해드리면서 그동안 너무 감사했었던 마음 전하고자 합니다. 7년이라는 시간 동안 부족함 많은 디렉터임에도 여러 순간 속에서 많은 응원과 건설적인 의견 주신 여러분이 계셨습니다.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서 더 좋은 선택과 더 좋은 개발 방향을 이끌고 여러분께 즐거움과 만족감을 드렸어야 했는데 언제나 부족함이 많았던 것 같아 아쉽고 죄송한 마음 가득합니다. 마비노기 영웅전은 분명 더 재미있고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잘 알고 있네요. <laughs> 그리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 생각이 굳어버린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그를 위해 오늘 소개해드릴 마비노기 영웅전의 5대 디렉터, 벌써 5대나 됐죠? 그 개발자 톡에 많이 나오신 알라노님이네요. 이제 이게 게임이냐 동석아에서 이게 게임이냐 용서바로 좀 바뀌겠죠. <laughs> 그동안 개발톡 등 통해서 여러 번 얼굴을 보이셨고 최근까지 점점 중심적으로 진행해 오시면서 핵심 개발자로 인사를 드렸었죠. 적극적인 의견 개진과 추진력이 뛰어나신 분. 자, 최근에 시공간 왜곡 전투 업데이트 중 테스트 서버 이후 그 억까 패턴들 수정사항도 잘 반영을 해줬고, 그 다음에 아바타 상품의 준비에서도 뭐 타로스 아바타나 뭐 비키니, 요즘에 좀 아바타가 다들 마음에 들게 게임 운영 내적인 부분에서는 마음에 안 들었어도 저를 포함한 다른 유저분들도 아바타 자체는 라인업이 잘 나오고 있었다라고 느끼신 것 같아요. 직접 하셨다고 합니다. 새로운 디렉터에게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시네요. 자, 신임 디렉터 알라노님, <laughs> 이제 우리가 자주 찾게 될 분이죠. 개발톡을 통해서 몇 차례 인사를 드렸으며 이번에는 이렇게 디렉터 신임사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23년 9월부터 마비노기 영웅전 5대 디렉터로서 13년의 역사를 이어게 되어 영광입니다.
15년부터 하셨네요. 15년부터 개발에 참여해서 라이브 서비스 관리 시스템 기획을 맡아왔습니다. 빠른 전투, 복원재련, 드레스룸 등 다양한 새로운 시스템을 기획하고 여러가지 편의성 개선 등을 진행했으며, 이 과정에서 많은 분께서 호응을 주시기도 하고 때로는 따끔한 질책을 주시기도 했지만, 이 모든 것이 플레이어 여러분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해 볼 수 있는 값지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15년? 최근에 좀 빠르게 바뀐 게 한 1, 2년 사이에 많은 걸 좀 준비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게임을 계속 해왔으니까. 팀에 합류하고 처음으로 담당했던 아이템 툴 거래 사양 표기. 이게 예전에는 그냥 거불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저번에 뭐 거래 가능 거래 불가 제가 영상 올렸었죠? 거기에 나오는 좀 더 명확한 거래 사양 표기 이런 거 참여하신 것 같고요. 새로 시작. 게임을 안 해본 사람이 이 게임에 와서 뭐 고차원의 컨트롤을 하거나 <laughs> 플레이어가 쓰는 용어의 의미 이런 건 잘 모를 수 있겠죠. 그중 가장 어려웠던 것이 바로 친절하지 않은 시스템. 잘 알고 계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제 앞으로도 그 순회 전투와 같은 시스템이 좀 많이 바뀌지 않을까, 그런 것처럼. 그래서 더 시급한 일과 중요한 일에 밀려서 진행되지 않던 많은 것들이 보였고, 아마 1년의 개발 계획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그걸 진행하면서 이런 것까지 다 하기에는 뭐 사람 숫자가 제한이 있을 거고, 자원 분배를 잘 해야 되잖아요, 시간도. 그래서 최근에 가장 많이 바뀌게 되고, 그리고 다른 업데이트를 연기하면서 뭐 여러 가지 추가가 되었죠. 그래서 좀 기대감이 좀 생기는 그런 글이네요. 자, 새로운 신임 디렉터님이 약속하시는 부분이 있네요. 이거는 진짜 다음 디렉터 될 때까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불편한 부분, 불합리한 부분을 개선하겠습니다. 과거에 여러 합리적 이유로 선택한 사양들도 시간이 흐르고 다른 패치의 영향으로 그 의미가 퇴색해 불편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냥 불편한 거밖에 없어요, 사실. <laughs> 이런 불편함이 익숙함으로 가려져 있지는 않은지. 그래서 이 익숙함의 대표적인 게, 제가 뭐 길사대나 이런 걸 돌면 뉴비들이 항상 물어봐요. 이 컷신은 계속 봐야 되냐. 그래서 고인물들 몇몇이 이제 답변해 주기를, 원래 그랬다. 그러니까 이 컷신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답변은 게임 플레이어가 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유저들은 그냥 원래 그랬다 라고 했는데, 이런 부분은 저는 굉장히 빨리 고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하거든요. 이런 거 좀 고쳐줬으면 좋겠고, 이미 투입된 시스템에도 불합리한 부분이 있다면 개선토록 하겠습니다. 하루아침에 개선될 수 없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건 저도 잘 알고 있고요. 이 영상을 보는 유저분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의지를 다지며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진솔한 소통을 하겠습니다. 저는 소통의 시작은 기획 의도를 플레이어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게 하는 것부터라고 생각합니다. 패치 노트의 개발자 코멘트, 개발자 노트, 개발톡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저희의 의도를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개발팀의 생각과 다르더라도 플레이어 여러분들이 주시는 합리적인 다양한 의견을 긍정적으로 듣겠습니다. 설레고 긴장되지만 액션 프리미엄이라는 마비노기 영웅전의 자부심을 잃지 않도록 사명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겠다고 하십니다. 자, 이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더 이상 이 고객센터 제보 건의사항에 이 확인함으로 끝나지 않고 수정되는 거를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저는 지금 로그인이 안 돼서 그런데, 물론 건의를 하긴 했음에도 다른 일정에 밀려서 못 고치는 부분이 일어나던가 엔진 자체의 문제로 고치지 못할 부분이 있을 거라는 건 어느 정도 유저들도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확인하면서 끝나지 않고 왜 이런 부분은 안 되고 왜 이런 부분은 이렇게 수정을 했는지 금방 이야기했던 것처럼 좀 상세하게 설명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기대가 되는 내용이었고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